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1월 8일 월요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91장 함께 찬양합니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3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534쪽입니다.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 33절까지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4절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3일 만에 여로보암과 모든 백성이 르호보암에게 나아왔으니 이는 왕이 명령하여 이르기를 3일 만에 내게로 다시 오라 하였음이라. 왕이 포악한 말로 백성에게 대답할세 노인의 자문을 버리고 어린 사람들의 자문을 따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는 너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치하리라 하니라.
왕이 말씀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여호와께서 이 실롯 사람 아히야의 므낫세 아들 여로보암에게 하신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자기들의 말을 왕이 듣지 아니함을 보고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다윗과 무슨 관계가 있느냐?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너희의 장막으로 돌아가라. 다윗이여, 이제 너는 네 집이나 돌아보라 하고 이스라엘이 그 장막으로 돌아가니라. 그러나 유다 성읍에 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르호보암이 그들의 왕이 되었더라. 르호보암 왕이 역군의 감독 아도람을 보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 죽인지라. 르호보암 왕이 급히 수레에 올라 예루살렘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에 이스라엘이 다윗의 집을 배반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온 이스라엘이 여로보암이 돌아오라 함을 듣고 잡아 던지니 그를 돌로 죽이며 온 이스라엘이 왕을 삼았으니 유다족과 베냐민족과 족속은 따르는 자가 없으니.
르호보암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유다 온 족속과 베냐민 지파를 모으니 택한 용사가 18만 명이라. 이스라엘 족속과 싸워 나라를 회복하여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에게 돌리려 하더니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솔로몬의 아들 유다 왕 르호보암과 유다와 베냐민 온 족속과 또 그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희는 올라가지 말라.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하셨다라 하신지라. 그들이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돌아갔더라.
여로보암이 에브라임 산지에 세겜을 건축하고 거기서 살고 또 거기서 나가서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이라고 하고, 하나는 베델에 두고 하나는 단에 둔지라.
이 일이 죄가 되었으니 이는 백성들이 단까지 가서 그 하나에게 경배함이니라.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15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 세웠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가 자기 마음대로 정한 달 곧 18째 15째 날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절기를 정하고 베델에 쌓은 제단에 올라가서 분향하였더라. 아멘. 이 시간 함께 묵상한 말씀은 이스라엘의 분열의 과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계속해서 진행해온 건축 사업으로 많은 백성들이 삶이 피폐해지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러니 르호보암이 백성들을 달래고 그들의 형편을 살핌으로써 백성들에게 인정받는 왕이 되어야 했지요. 사실 그것은 어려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솔로몬이 아무리 전성기 시절 지혜롭고 백성을 잘 다스렸어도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말년에 백성들을 피폐하게 했기 때문에 다음 왕은 그냥 중간만 가도 됐어요. 중간만 가도 솔로몬의 말년과 비교가 돼서 어진 성군이라 평가받을 만 했습니다. 하지만 르호보암은 험한 말로 백성들을 대했고 그들의 필요에 관심을 가지기는커녕 백성들을 더욱 압박하기에 이릅니다. 그의 주변에 옳은 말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으나 그들의 목소리를 듣기보다는 자신을 위해 함께 즐겨온 젊은 신하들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일 뿐이었지요. 그 결과 이스라엘과 다윗의 집안의 골은 더욱 깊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어려움과 멍에를 해결하기 위해서 르호보암을 찾아온 이야기이지요. 하지만 그 결과는 더욱 큰 어려움과 더욱 무거운 멍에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항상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고 피난처가 되신 분은 왕이 아니라 하나님이었다는 사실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들은 이 고통과 어려움과 아픔의 상황에서 왕을 찾아올 것이 아니었는데 왕을 찾아온 거예요. 그들은 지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눈물 흘리며 기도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왕 앞으로 온 거예요. 우리의 삶 또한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의 방법으로 또는 세상의 기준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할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먼저 되어야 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으시며 우리의 아픔을 위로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울부짖는 소리에 응답하셔서 그들을 구원하셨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기도의 제목들을 놓고 간절한 기도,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새벽의 미명의 시간에 주님께 간구함으로 응답의 축복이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름을 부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기대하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은혜로 충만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순간순간 주님을 먼저 삼는 지혜를 허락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 정성으로 예물을 드리는 손길 주님 살피시고 그 예물과 함께 드려지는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넘치는 복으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주님의 살아 역사하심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